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네. 자, 정답은 이쪽으로 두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치중 자리로는 조금 생소하긴 한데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백이 이런 식으로 잘 선수 하나 교환을 해놓고 백이 이쪽으로 막으면은 자, 그냥 들어가는 거는 안 되죠. 이쪽으로 차단을 해서 이쪽으로 먹여치면은 따서 자, 양쪽으로 이제 맛보기가 되죠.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자, 여기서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데 이쪽이 아니라 자, 먹여치는 수가 또 좋은 수순이 되겠습니다. 자, 백이 따면은 그제서야 치중을 가서 차단을 할 때 먹여쳐서 자, 다시 한번 먹여쳐서 자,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이쪽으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? 백이 따는 게 아니라 이쪽을 이으면은 자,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쪽을 두면 큰일 나죠. 그래서 이쪽으로